안녕하세요 여러분, 희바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영상인데 여러분, 저번에 신규 세나 바네사 여러분 나왔잖아요. 근데 또 신규 캐릭터가 여러분 나왔습니다. 바로 펜타곤 소속 아리스가 여러분 나왔는데요. 먼저 영상부터 좀 볼까요? 세븐나이츠 펜타곤 첫번째 영웅 아리스. 첫번째니까 여러분 다섯 번째까지 여러분 나온다고 들었습니다. 펜타곤이 5명이라고 합니다. 볼까요?
넷마블.
세븐나이츠 아리스.
잊지 못할 고통을 선사해주마.
오, 뭔가 용도 여러분 나오는 것 같은데? 오, 용! 펜타곤 아리스였습니다. 뭔가 도끼가 여러분 스파이크처럼 그런 도끼던데 또 스킬 쓰면서 뭔가 용이 나온 것 같고요. 자세하게 한번 볼까요? 도각. 펜타곤 여러분 스페셜 부분입니다. 여러분 스페셜 영웅이에요. 그 일반 영웅 쪽에 길드 연합군이랑 좀 달라요 여러분. 펜타곤은 스페셜 영웅. 이렇게 첫 번째 펜타곤 아리스인데 여러분 먼저 내용 좀 봅시다. 밑에 계약자 아리스, 화염의 사막에서 벌어졌던 전쟁으로부터 그러면 아일린이랑 레이첼 그 아빠들의 싸움 쪽이죠 여러분.
네가 무릎 꿇은 건 당연한 일이야.
화염의 사막, 그쵸? 길드를 지키기 위해 봉인된 지룡과 계약을 한다. 아, 지룡이네, 지룡. 용. 몸을 장악하려는 지룡의 힘을 억제하려고 항상 목에 봉인구를 차고 있다. 목에 봉인구가 있나요? 왜 나만 안 보이지? 근데 여러분, 아리스가 여러분 모습을
네가 무릎 꿇은 건 당연한 일이야.
왜 저래? 맨 끝에 저게 목을 왜 저렇게 하는 거지? 맨 끝에 그 목을 왜 저렇게 하는 거예요? 나 이해할 수가 없네.
네가 무릎 꿇은 건 당연한 일이야.
저렇게 <laughs> 왜 그러지? 그리고 또 일단 좀 퀄리티가 뭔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퀄리티가 그 콜라보 7개의 대제 얘인가? 뭔가 이런 퀄리티가 좀 들던데 나만 느껴지나?
네가 무릎 꿇은 건 당연한 일이야.
집행자 아리스 5성. 전 길드장이었던 어머니의 사망 후 황홀한 비탄을 이끌게 된다. 길드를 공격했던 귀족연합을 붕괴시키고 어머니의 유언에 따라 전쟁으로 발생한 난민들을 돕는다. 오.
전 대륙의 유령극단을 규합하고 백성들과 공생하는 문화를 만든다. 펜타곤 회의를 통해 길드 연합군이 창설되자 자신의 길드로 구성한 선봉대를 출병시킨다. 마지막 각성 펜타곤 아리스.
기죽지 마.
고고한 황현 아리스네요.
내가 너무 강한 거니까.
이때부터 뭔가 되게 좀 멋있어진다 더. 오, 이제 모습도 좀 달라지고요. 행동하는 모습 달라졌죠?
기죽지 마.
다섯 펜타곤 중에 한 명으로 역시 여러분 5명이 나온다는 거죠, 여러분.
내가 너무 강한 거니까.
와, 그럼 펜타곤 나머지 4명은 누구일까요? 일단 아리스가 여러분 그 스피나의 주인님은 아니더라고요. 이따도 보여드릴게요. 그 다섯 펜타곤 중에 한 명으로 항상 최전선에서 활약을 한다. 최전선. 지령의 힘을 사용할수록 몸에서 황색 연기가 새어나오기 때문에 전장에서는 고고한 황현이라고 불린다. 해가지고 고고한 황현 아리스라고 합니다. 패시브를 좀 보실까요? 패시브. 아군 전체 상태 이상 저항률을 5턴간 이제 60%만큼 증가시킵니다. 한마디로 이제 뭐 즉사 같은 거를 이제 막아준다는 거죠. 60%. 추가적으로 자신에게 피해 무효와 오해가 부여되고요. 이게 여러분 좀 말이 좀 많습니다. 오해. 루리급, 여러분 루리 있잖아. 루리가 여러분 되게 빨리 죽죠. 그런 식으로 되게 빨리 죽지 않나 그런 느낌도 들고요. 그리고 근데 또 여기서 밑에 좀 더 있어요. 4턴간 모든 피해에 대하여 낮은 확률로 빗나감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낮은 확률. 제가 라인을 좀 써봐서 아는데 빗나감이 그렇게 잘 안 드는데 좀 말이 좀 많아요. 더군다나 지금 아리스가 스킬 부분을 좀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관통도 없고 턴감도 없고 막 그런 식이에요, 여러분. 좀 그래서 사람들이 좀 별로지 않나 좀 말이 좀 많습니다. 치명타 확률도 없다고 합니다. 일단 진문계주마 적군 4명에게 공격력의 150% 물리피해를 입히고요. 3000만큼 고정피해를 입히고, 근데 여기서 뭔가 관통이 없는 느낌이 들어요. 추가적으로 높은 확률로 두 턴간 기절 효과를 부여합니다. 이건 좋다고 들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높은 확률로 두 턴간 기절 효과가 좋다고 하는데 관통이 없어가지고 좀 애매한 느낌이 들다고 합니다. 두 번째, 끝내볼까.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 120% 물리피해를 입히고요. 두 번. 추가적으로 적군의 진영을 흐트러뜨린다고 합니다. 오, 그러니까 진영이 바뀌겠죠, 상대방.
끝내볼까? 아, 이거 봤죠. 마지막 각성 스킬. 위태로운 공존. 각성 게이지를 가득 찰 시 적군 전체 막기 확률을 80% 감소시키고요. 오, 대상에 맞는 모든 피해를 60% 증가시킵니다. 네, 이 각성 스킬로 그 루디를 이제 카운터 칠 수 있는 스킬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각성 스킬이라서 그 3옵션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아리스에. 그러면 이제 좀 빨리 차겠죠. 여러분 관계도를 보시면요, 아리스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하영이랑 아리스 무리하지 말랬잖아. 하영 별로 안 다쳤어요. <laughs> 그리고 또 그 세븐나이츠 들어보시면 여러분 영상 보셨나요? 키리엘이랑 좀 대화가 많던데 아리스가 시간 좀 있어? 키리엘이 하는 말, 사적인 연락은 불편합니다. 뭔가 아리스가 키리엘한테 좀 관심이 좀 많나봐요. 그리고 스피나랑 그럼 대화가 없어요. 한마디로 스피나의 주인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길드 연합군, 그리고 또 펜타곤. 고고한 한연 아리스 한번 스킬을 좀 보겠습니다.
내가 너무 강한 건
미리 보기. 오늘도 고통받는 푸키네요. 치명타!
각오해.
오, 지룡이 언제 나올까, 지룡?
찌그러져.
찌그러져. 첫번째, 진문개주마.
한심하기는 잊지 못할 고통을 해주마.
와, 오, 나왔다, 지룡. 근데 왜 이렇게, 와, 뭔가 스파이크처럼 그런 무기 들면서 엄청 때리네요. 끝내볼까?
살고 싶다면 이미 늦었어.
와! 와, 맨 끝에 여러분 용이 승천해요.
살고 싶다면 이미 늦었어.
야, 뭔가 멋있다. 근데 제가 느끼는 거는 뭔가 <laughs> 용이 나오니까 예전에 그 겟앰프드에서 용발톱 느낌 나네요. <laughs> 나만 느끼나? <laughs> 위태로운 공정 가속 스킬 못 보겠죠? 역시 패시브 느낌 나는 지속 스킬이라서 일단 뽑아야지 여러분. 결투장에서 쓰겠는데 여러분 결투장에서 누굴 빼고 쓸까요? 마공대 쪽에서 쓰려나? 스파이크를 빼고? 스파이크 빼고 그 자리에 아리스를 쓸 것 같기도 한데 일단 뽑아야지 볼 수 있으니까 영웅 뽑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11시 50분이라서 12시까지 한번 기다려볼게요, 여러분. 확률 증가 이벤트 이렇게 있죠. 12시부터 하기 때문에 12시부터 한번 영웅 뽑기 한번 시작해볼게요. 그럼 드디어 확률 증가 이벤트가 시작했습니다. 바로 부부랑 아리스가 그래도 조금 잘 나온다고 저기 표시되어 있는데 과연 어떨지 한번 봅시다.
소환! 영웅 뽑기 확률 up! <laughs> 과연 아리스가 나올까요? 부부가 나도 좋고요. 아니면 세븐나이츠 영웅 나도 좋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보시면서 희바 유튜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옆에 종 모양 알람 기능도 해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고맙습니다. 과연 확률이 어떨지 출발! 가자! 3장, 일단 3장이에요. 세인, 풍연, 엘린. 처음부터 액대만 느낌? 두 번째도 3장. 링링, 빅토리아, 녹스, 오성이, 녹스 5성이 나오네. 와. 세 번째입니다. 검은색 오로라가 안 나와. 바론, 관우. 확률 왜 이래? 네 번째인가요? 네 번째니까 4장이 나왔네? 대리. 검은색 오로라가 안 나오는데, 아. 다섯 번째. 관우. 제이크. 아, 확률 진짜. <laughs> 밍밍. 또 3장. 루리. 조커. 베인. 와, 한 명도 안 나온다. 와, 망했다. 루시. 유리. 발리스타. <laughs> 여러분, 벌써 마지막 기회인데 하나도 안 나왔어요, 여러분. 이렇게 확률이 안 좋은 건가요? 마지막에 이게 한 번에 다 까버려야겠다. 한 번에 열기! 뭐야. 와, 이렇게 하얗게 불태웠다. 여러분, 근데 마일리지가 조금만 더 하면 이제 S등급이 차겠네요. 아, 근데 하나라도 나와야지. 와, 확률 진짜 너무하네. 이럴 거면 나 12시까지 왜 기다렸지? <laughs> 와, 아쉽다. 하나라도 나오지. 아. 하여튼 여러분, 펜타곤 신규 영웅
기죽지.
아리스 여러분 어떤지 한번 여러분들의 느낌도 한번 댓글에 알려주세요.
내가 너무 강한 거니까.
아리스가 어떨지. 여러분, 그리고 또 아리스가 나오면서요, 신규 스페셜 던전이 새로 나왔습니다. 그것도 해볼게요.
전투 스페셜 던전 쪽에 여러분 선봉대 격전지라고요. 100% 확률로 아리스 전용 장비와 많은 양의 골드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높은 확률로 빛나는 아스광석을 얻을 수 있고요. 난이도에 상관없이 이벤트 기간 동안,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던전 3회 이상 클리어 시 사성 아리스를 이벤트 종료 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아리스를 못 얻었는데 뭐 이벤트 끝난 후 사성이라도 얻을 수 있네요. 여러분 덱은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뭔가 결투장스럽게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상태 이상 때문에 엘리시아를 좀 써야 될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품격 있는 전투였어.
패시브. 네, 상태 이상 면역 2턴. 2턴 상태 이상 면역. 스파이크를 낄까?
뜨거운 심장으로 다시 태어났다.
일단 여러분 엘리시아 한번 가보겠습니다. 출발! 선봉대 격전지 어려움. 일단 그 스킬 재사용 시간 여러분 안 먹히더라고요. 모래열풍
사막의 뜨거운 폭풍을
빨리빨리 죽여야 돼.
고귀한 정신이여 모두를 지키소서.
그 다음 천공의 빛 회복량 60% 감소.
모두의 살고 싶다면 이미 늦었어.
끝내볼까? 아라곤, 펜타곤, 여러분 뭔가 좀 이름 좀 비슷하지 않나요?
한심하기는
진문개주마. 내가 스킬을 못 썼어.
잊지 못할 고통을 내
나 자동 스킬 켜놓자. 그 다음 별빛 낙하 3000 조합. 이게 고정 데미지가 좋은데 여기서 여러분?
평화를 지켜낼 숭고한 빛이여.
고정 데미지가 좋네. 멜키르 어둠 강탈 써주고, 그 다음 멜키르, 아니 부부.
어둠을 꿰뚫는
레굴루스 떴다요. 레굴루스. 나 기절만 걸리지 말자 우리.
가자고! 준비됐지?
괴뢰난도 부부가 여기서 좋으려나 모르겠다.
사라져라!
상대방 유성우입니다.
심장을
모래열풍.
사막의 뜨거운 폭풍을
근데 어려움이라 좀 어렵긴 하네요 여러분 진짜. 혹시 모르니까 상대방 유령의 구호.
고귀한 정신이여 모두를 지키소서.
혹시 모르니까 엘리샤 가자. 테라의 부름 히바에게 축복을.
살고 싶다면
끝내볼까, 상대방.
이미 늦었어.
와우. 멋있다, 일단, 근데, 진짜. 별빛 낙하 한 번 더. 좀 힘든데요, 진짜? 뭔가 좀 힘들어. 스킬 뭐가 좋으려나?
시간의 바닷속에서 사라져라.
바오야오게 좋겠다, 바오야오. 관통.
평화를 지켜낼 숭고한 빛이여.
상대 빛의 진혼제. 와, 체력 채우는 거 봐라, 와.
영검의 불꽃이여.
바오야오. 좋구요.
어둠을 꿰뚫는
상대방 레골루스. 와, 기절 봐, 와.
한심하기는
진문개주마.
잊지 못할 고통의 선수를 내주마. 아닐래요?
저는 구원의 일격.
놀이는 여기까지.
죽어! 좀, 제발. 오케이. 상대방 이제, 킬일 중이고요. 여러분, 얼마 안 남았습니다.
평화를 지켜낼 숭고한 빛이여.
체력 좀 채워주마, 진짜, 씨. <laughs> 바오야오. 많이 많이 때리면 되겠죠? 상대방 천공의 빛. 와, 멜킬 죽었어. 와, 부부 죽었고. 깰 수 있을까? 상대방 별빛 낙하. 와, 이거.
나의
금지된 실험.
희생하라.
엘리시아만. 엘리시아만. 이길 수 있을까요? 아, 아프다. 이거 이기면 대박. 이겨보자. 오! <laughs> 이거 이겼네. 와, 진짜 어렵게 이긴다. 와.
만족스러운 결과.
그러면 좋은 덱 뭐 있을까요, 여러분? 격전지. 하여튼, 아이템. 두 개나 나왔네. 아, 근데 3, 5천 나왔으면은 좋았을 텐데. 각성 아리스. 피해량 20%. 그리고 20만 골드 나왔네요, 여러분. 그래서 어렵게, <laughs> 어려움. 하여튼 깨봤네요, 여러분. 오늘 그래서 신규 캐릭터 펜타곤 소속, 네, 아리스를 좀 만나봤습니다.
누가 무릎 꿇은 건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희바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세븐나이츠 영상 때 뵙겠습니다. 안녕.